안녕하세요, 나무입니다. 오늘은 바닐라 라떼를 마실 건데 제가 이번에 바닐라 파우더를 새로 구입을 했어요. 커피빈 바닐라 라떼가 그렇게 맛있다고 소문이 났잖아요. 근데 여기 전주에는 커피빈이 없어서 먹어본 적은 없어요. 근데 제가 이제 이 바닐라 파우더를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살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 가격이 좀 비싸서 고민을 하다가 이게 마침 특가가 뜬 거예요. 그래서 덜컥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커피빈 바닐라 파우더를 사용해서 바닐라 라떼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원두를 계량해 줄게요. 18g 계량을 했습니다. 지금 마시고 있는 이 원두는 이 도징컵 구입을 했을 때 사은품으로 받았던 원두예요. 이번에 사은품으로 받았던 원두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고소한 맛에 단맛이 좀 있어가지고 아메리카노로 먹기에도 되게 맛있었고 라떼로 마셨을 때 더 맛있었어요. 오늘은 에스프레소에 바닐라 파우더를 섞을 거라서 여기에다가 에스프레소를 내리도록 할게요.
오늘 지금 비가 와가지고 제가 분쇄도를 조금 더 가늘게 했는데 살짝 과다 추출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맛있을 겁니다. 왜냐면 바닐라 파우더를 섞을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에스프레소에다가 바닐라 파우더를 넣고 섞어준 다음에 우유 위에 부어줄 건데 여기 통에 레시피가 적혀 있기는 한데 정확히는 안 적혀 있어요. 그래서 25g 정도 계량을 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와, 흘렸어. 26.3g 계량이 됐어요. 잘 섞어서 파우더를 녹여줄게요. 짠! 이렇게 해서 커피빈 바닐라 파우더를 이용해서 만든 바닐라 라떼가 완성이 됐습니다. 잘 섞어서 먹어볼게요. 아, 맛있습니다. 이게 바닐라 파우더이다 보니까 시럽으로 만든 바닐라 라떼보다 조금 더 깊고 풍부한 맛이 나요. 그리고 살짝 느끼한 맛도 있고 제 입맛으로는 바닐라 시럽보다는 파우더가 훨씬 맛있는 건 맞아요. 근데 이게 약간 헤비한 느낌이 들어서 아이스로 마실 때는 시럽이 좀 더 어울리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 따뜻한 바닐라 라떼를 마실 때는 파우더를 사용해서 만드는 게 더 맛있다는 그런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렇다고 이 바닐라 파우더로 만든 아이스 바닐라 라떼가 맛이 없느냐? 그건 아니에요. 훨씬 더 풍부한 맛이 나요, 시럽보다는. 근데 다 맛있습니다. 전 다 맛있어요. 다 맛있는데 본인의 취향껏 골라서 마시면 될 것 같아요. 제 레시피는 에스프레소 2샷에 바닐라 파우더 25g을 섞은 다음에 얼음컵에 우유를 150ml 계량을 해서 이렇게 섞어서 먹어주면 가장 맛있더라고요. 오늘 좀 비가 왔어요. 그리고 오전에는 좀 추웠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틀 정도로 더웠었는데 오늘 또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따뜻한 바닐라 라떼를 마실까 하다가 점심을 먹으니까 또 따뜻한 게 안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스 바닐라 라떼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모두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를 바랄게요. 안녕!